일라이와 이혼, 지연수 예쁜 마음 지켜주고 싶어. 아들 양육 중 전한 충격 근황. 한때 가수 일라이와의 이혼 파문으로 충격을 주었던 방송인 지연수가 최근 소식을 전달하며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팔 일 지연수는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신과 아들들의 행복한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한 제주 민속사박물관 여행, 민수는 이제 열애 백 일째. 그동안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을 지켜주고 싶어합니다. 봄이와 제인이, 그리고 가을이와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공유하며 두끼에서 열정을 발산하는 모든 어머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연수는 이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하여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관심이 최근 제주도 여행 사진으로 집중되었습니다. 지연수 씨가 아이들과 가족들과 함께 떠나는 모습이 담겨 있는데 그들의 행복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 사진을 본 온라인 사용자들은 정말 행복해 보여서 기분이 좋아요. 민수 아들도 정말 예쁜 모습이에요. 언제나 지연수 씨를 응원해요. 가족과 함께 웃는 일이 많으시길 바랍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최근 지연수 씨는 법적인 문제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 일에는 인스타그램에 한동안 제게 관련된 문제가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긴 글을 올렸습니다. 텔레비전 뉴스의 스크립트로 지연수의 최근 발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지연수 씨가 허위로 명예를 훼손한 사람에 대한 법정 판결을 언급했습니다. 당연히 무혐의를 받았고 상대방은 벌금형을 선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전부터 여러 차례 해명하고 싶었지만 법적 분쟁으로 인해 결과를 확실히 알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터널 속에서 절망적인 시간을 보낼 때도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지연수 씨가 최근 그래서 제주도의 작은 마을에서 아들 민수와 함께 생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설렘 가득한 장소에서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멋진 자연경관과 제철 재료로 만든 음식을 즐기고 있다 고 덧붙였습니다. 웃음이 많고 에너지 넘치는 초등학생인 민수 아들 덕분에 긴 시간을 잘 버텨낼 수 있었다 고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도시 생활과는 다른 제 일상을 공개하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일상을 공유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현재 사십사 세인 지연수는 이천십사 년 유키스 멤버 일라이와의 결혼 후 육 년을 보낸 끝에 이천이십 년 이혼을 선언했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은 긴 여정이었으나 결국 이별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일 이혼 절차를 마무리한 후 두 사람은 티비조선에 우리 이혼했어요 이분에 출연하여 재결합의 기회를 모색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미래는 어두운 그림자에 가려졌습니다. 한때의 사랑은 지나가고 이제는 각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 더 나은 인생을 살겠다. 지연수의 다짐은 그의 삶의 새로운 시작을 암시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부쩍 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라며 마음이 넉넉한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권유합니다. 그는 언제나 우리를 응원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지연수가 이혼한 후 그는 여러 방송에서 일라이와의 결혼은 쇼윈도 부부였으며 이혼 과정이 순탄치 않았다 고 자주 언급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들과는 대조적으로 두 사람의 재출연 소식은 대중들에게 의문을 던지게 했습니다. 이혼 과정을 겪은 지연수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 일라이가 아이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부모님에게 도망쳤다 고 폭로했습니다. 그는 또한 일라이와 그의 가족들 덕분에 막대한 빚을 지게 되었고 신용불량자가 되었다며 일라이가 이혼을 일방적으로 강요했다 고 주장했습니다. 이렇듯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은 여전히 공개적으로 논의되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에 대한 진실은 여전히 알려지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우리 이혼했어요. 이 분가 종영된 후 일라이는 재결합을 노린 시도가 무산되자 처음에는 다시 시도해보려는 마음이 있었지만 예전의 갈등을 되새기게 되면서 힘들다고 느꼈다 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현재 방송인으로 활약 중인 지연수는 고양시 덕양구 벽제동에 위치한 한 화훼 유통회사에서 마케팅팀 직원으로 일하고 있으며 해당 회사의 유튜브 채널에서 얼굴을 내보이며 활동하고 있으며 애견용품 회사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연수는 신용불량자임을 공개하고 채무 금액까지 언급했지만 우리 이혼했어요. 이분 출연 후에는 이러한 상태에서 벗어났다고 전했습니다. 전 남편인 일라이도 지연수가 돈을 받아서 채무를 전부 갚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연수 씨의 결혼 생활이 어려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녀가 이제는 아이들과 행복한 삶을 찾고 있다는 소식에 안도합니다. 일라이와의 이혼 이후 지연수 씨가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모습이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지연수 씨의 용기와 결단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는 과거를 떠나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힘든 시간을 겪으셨을 텐데 이제는 그들과 함께 행복한 순간을 만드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지연수 씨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주변을 환기시키고 팬들에게도 힘이 되는 모습이 참으로 멋지다. 일라이와의 이혼 과정은 어려웠겠지만 지연수 씨의 강인한 의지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을 응원합니다. 지연수 씨의 솔직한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비슷한 상황에서 희망을 찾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지연수 씨가 자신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때입니다. 지연수 씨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줄 뿐만 아니라 갈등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을 보여주는 좋은 교훈이 될 것입니다. 지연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삶의 변화와 성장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녀의 미래가 밝기를 기원합니다. 네. 지연수 씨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안도감과 함께 위로도 느껴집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되리라 믿습니다. 맞아요. 그녀의 긍정적인 변화는 정말 감동적입니다. 어려운 시간을 겪은 후에도 희망을 찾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그녀의 모습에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지연수 씨의 용기와 결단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과거를 떠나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 참으로 멋집니다. 그렇죠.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야 합니다. 이제는 그녀와 아이들이 함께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지연수 씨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을 환기시키고 팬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밝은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그렇죠. 어려운 시간을 겪은 후에도 그녀의 강인한 의지로 모든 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을 응원합니다. 지연수 씨의 솔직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희망을 찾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상처를 그녀 지연수 씨 밝기를 기원합니다.